특례시 추진에 앞장서온 인구 125만 도시, 수원시는 올 한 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한 해를 맞았는데요. 염태영 수원시장 모시고 올 한 해 시정 계획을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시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자치분권을 그동안 추진을 해오셨는데 올해 매우 중요한 한 해잖아요.
예, 예,
특례시 추진 앞두고 권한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 올해 계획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지난 10년간의 노력 끝에 지난해 말 정기국회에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통과돼서 그 안에 있는 100만 이상 도시에 대한 특례시, 이것이 우리 시로서는 새롭게 가능성을 열게 되는 그런 계기를 맞게 됐습니다. 이제 그 법안으로서 명칭을 갖는 특례시는 만들어졌지만 이제 올해 그에 합당한 명실상부한 특례시의 내용을 채워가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행령을 제정할 때 우리 시가 요구하는 많은 그에 관련된 권한과 사무이행, 이행 사무들을 저희가 발굴해서 그것을 넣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됐습니다. 이거 할 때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은 이제 시민을 중심에 놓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1의 어젠다는 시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그 100만 도시에 그 맞는 광역시는 아니지만 준광역시에 준하는 그러한 그 실질적인 개선 사안들이 보다 많이 이루어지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새해 계획으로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으셨는데요.
예, 예,
수원시가 지난해 코로나19 대응에 특히 앞장섰습니다. 올해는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지요?
예. 그래도 이제 지금 그 지난해 말부터 수도권의 제3차 대유행 때 닥쳐서는 우리 시도 감염 경로를 모르는 확진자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양원과 유치원, 어린이집 이런 곳을 통해서 집단 감염이 계속적으로 또 발생하고 있어서 최근 들어서는 그 전국 평균에 가까운 이런 발생 양상을 보이고 있어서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현상을 보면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최선의 대책은 이제 예방이거든요. 예방을 보다 더 선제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그 집단 감염의 우려가 되는 그곳에 우선적으로 미리 검사를 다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수원 델타플렉스 임직원 전체에 대해서 전수검사를 한다든지 대중교통 종사자, 또 어린이집 교직원, 또 유치원, 그리고 방문 요양보호사 이런 전원에 대해서 검사를 합니다. 최근 들어서는 이제 요양원의 종사자들이 1일 1회 이상 신속항원 검사로라도 검사를 하게 해서 선제적인 대응을 하도록 하고 있고요. 또 이제 2월부터는 백신이 들어와서 접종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를 위해서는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을 미리 만들어서 우리 시 시민들에게, 대상분들에게 가장 빠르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안전하게 백신을 접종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조직을 이에 상응하게 갖추기 위해서 우리 이제 4개 보건소 중에 이제 장안구 보건소가 이제 선임 보건소인데 거기에 이제 건강관리과를 만들고 4개 보건소에는 감염병 대응팀 이것을 신설해서 일상적인 감염병 대응에 나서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 시민들과 함께 어렵게 쌓아온 이 방역뚝이 무너지지 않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코로나19가 길어지다 보니까 지역 경제도 어렵잖아요.
예. 예.
수원시의 대책이 궁금한데요.
예, 사실은 코로나 방역뿐만 아니라 경제 방역이 아주 중요한 그런 과제가 됐습니다. 지난해도 몇 차례 걸쳐서 국가도 또 경기도도 수원시도 재난지원 여러 가지 그 대책들을 만들었는데 올해 연초에 지금 이제 한 정부에서도 3차 재난지원금을 지금 이제 그 피해 업종, 특히 금지 업종, 제한 업종들에게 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데, 경기도에서 지금 곧 보편적 지급 방식에 해당되는 재난기본소득을 곧 시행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에 발맞춰서 우리 시도 또 최대한 그 재난지원금을 확보를 해서 이렇게 피해가 집중되거나 급격히 어려움에 처한 그 대상분들에게 핀셋 지원을 하는 사업들을 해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정책들이 충분하진 않아도 하여튼 뭐라도 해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이런 입장에 있으니까 어려움에 처한 소상공인들, 이 긴 터널의 끝이 곧 보인다 생각하시고 함께 이 위기와 어려움을 극복해내는데 힘을 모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로나19 대응도 대응인데 수원 시민의 숙원 사업하면 군공항 이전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올해 조금 더 진척이 있을까요? 어떨까요?
예. 이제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2014년 제정이 됐고요. 그리고 2015년에 그에 따른 사업권을 우리 시가 받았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시가 대구 또 광주 도심지 안에 공항이 있는 그런 도시들과 그 지역 국회의원들이 아주 협력해서 성과를 잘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2017년에는 이제 수원 화성 군공항이 이전될 대상지가 또 선정이 되기도 했죠. 그로부터 이제 3년, 4년째 되는 해인데, 최근 들어서 이제 대구의 통합 신공항이 성공적으로 그 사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 이제 수원 화성 군공항 이전 사업도 경기 남부 국제공항 건설 사업이라고 하는 것으로 더 확대돼서 통합 국제공항 건설 정책으로 정책의 전환을 맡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통합 국제 공항이 되게 되면 그것까지 국책 사업으로 전철이라든지 도로망 같은 것이 대폭 확충됩니다. 그래서 그 지역 발전에 크게 도움이 되고, 또 경기 남부 지역은 제4차 수도권 종합정비계획상의 국제물류 첨단 산업벨트, 또 스마트 반도체 벨트 이렇게 지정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수출입 물동량이 지금도 많은데 굉장히 앞으로 또 대폭 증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국제공항이 꼭 필요한 이런 일이 돼서 현재 국토부에서 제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이 수립되고 있는데 그 안에 경기 남부 국제공항 건설 사업이 꼭 필요하다. 이것을 반영을 하게 하려고 우리 지역 국회의원 5분이 노력해서 그 건의서를 국토부에 제출했어요. 여기에만 반영이 되면 이제 국제공항으로서 경기 남부권의 민군공항이 함께 들어갈 수 있다 하는 그런 우리로서는 희망을 가져보고요. 당초에 우리가 수원 화성 국제군공항이 그것이 이전될 때 사업권을 딸 때 그 사업비 한 7조 정도 들 것으로 보았고 그것 갖고 다 그 사업들이 완수될 수 있었다고 봤는데, 최근 들어서 그 수원 이 인근 이런 데 그 상당한 부동산 가치 상승으로 인해서 사업비가 한 20조까지 커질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부동산 가치 상승이 20조 원 규모의 사업을 가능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군공항이 앞으로 이전될 지역 그리고 그 주변 지역에 대규모 또 촉진 사업들을 벌일 수 있는 자원이 되거든요. 그 재원이 되기 때문에 통합국제공항 건설에 따르는 비용에 있어서 또 그 주변에 여러 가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최근 들어서 그전에는 이제 그 이전 대상 지역 주변 주민들이 반대가 높았는데 최근 조사해 보면 찬반이 엇비슷하게 나올 정도로 환경이 많이 개선됐다 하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로서는 화성시 또 국방부와 함께 통합국제공항 건설 사업이 원만히 진행될 수 있도록 긴밀히 협의를 하고 시민들께 희망을 드릴 수 있도록 또 다른 그 여러 가지 정책 개선을 통해서 여건 조성에 큰 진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염태영 수원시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